감사합니다.
나이 자식.
네.
서울에서 왔어요. 아, 네.
둘이 쌍둥이 같아. 닮았어. 소문 많이 내주시고.
네, 저희가 이거 영상도 찍어서 맛있다고 해서 그렇게 소문도 내드릴게요.
응. 고마워.
사장님 상을 저렇게 많이 받으셨어요?
여기
궁. 그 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아, 많아.
많지. 10군데나 있어. 10군데.
하계도 있고 하동도 있고.
아, 여기 진짜 스카이워크 같은데 옆에. 아, 이거.
오세요.
와, 이 전경 봐. 왼쪽에는 이렇게 우거진 나무 숲과, 야, 정면에 아, 주민에도 다 이게 보이진 않네. 저 우측에 보시면 저기 섬진강 줄기가 쫙 이렇게 살아있죠? 아, 저기부터 이렇게 쭉, 쭉 와서 쭉, 쭉 이렇게. 자,
어깨가 축 처졌어.
아, 네, 두 사람.
어, 어, 음, 어, 어, 맞아. 음. 아, 이거 먹고 싶어도 그런 말 못하지. 사실은 그런 말 못하지.
어?
짚와이어 타러 왔어. 혹시 몰라서 전화한 거야. 안 지켜.
닌 그냥 타는갑다. <laughs> 어?
저 취소했어요.
아, 그래? 잘했다.
쭉.
A few moments later.
아, 네, 저희는 무사히 하동 짚와이어를 잘 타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 다만 이제 날씨가 조금 아직까지 장마로 인해서 안개가 많아서 1코스에서 조금 아쉽게 그 안개로 인해 가지고 조금 제대로 즐기지 못했던 것 외에는 사실 2코스, 3코스는 그 하동의 그 아름다운 전경을 저희가 만끽을 했습니다.
어땠어요?
예, 어땠어요? 김기사?
저는 좀 무서웠어요. 처음에.
무서웠어요?
안개가 있을 때 무서웠는데 나중에는 괜찮더라고요. 덜컹거리고 이런 거 빼고는.
아니, 3코스 마지막 내려올 때 왜 눈을 감았어? 그 직원분이 눈 감는다고 왜 눈 뜨라고 이렇게 얘기를.
<laughs> 아니 그 마지막에 탁 하고 이제 걸릴 때
에이, 계속 내려온다 눈을 감았구만.
아니, 재밌었어요?
하여튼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 정말 하동에 놀러오면 꼭 한번 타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황천길이라서요.
자칫했다가 이제 즐기는 게 아니라 황천길로 갈 수도 있으니까. <laughs> 농담이고 정말 재밌으니까 한번 꼭 오시면 뭐 연인이든 가족이든 꼭 한 번씩 이렇게 즐겼으면 좋겠고, 저희는 이제 하동에서 소록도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는데 소록도가 일단 입장 시간이 5시, 오후 5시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희도 일단 출발해서 가서 현장 상황을 보고 뭐 입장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할 예정이고,
이게 소록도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소록도로 가는 다리.
와,
저기가 병원인가? 한샘병원? 저 앞에까지 가서
내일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겠다.
동절기 17시. 일단 진입시간 5시까지인데 일단 가보자. 가서 지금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6월부터 해서 소록도 입장은 힘들다고 하네요. 지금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눈에 담는 걸로 하겠습니다. 소록도를 지나서 이제 거금대교로 가는 길. 와, 거금대교. 꿈과 사랑의 다리가 되어라.
아, 유람선이 저렇게 있네요. 거금 8경, 송암모종, 망천추는 아쉽게도 네, 사진이 없습니다. 죽도가너, 네. 김일 기념관, 프로레슬링 선수의 김일 기념관이 있고, 지금 저희는 이제 거금도를 한 바퀴 돌고 있는데, 나오면 그렇게. 오, 해수욕장.
수정스테이. 여기도 약간 펜션 같은 건가 봐요. 잘 해놨네.
검색했을 때 펜션이 그래도 한 몇 군데 있으니까 거금도에 혹시 놀러 오시는 분들 머물 수 있는 곳은 있어.
<laughs> 갑자기 말투가 바뀌었어.
<laughs> 약간 그래도 이렇게 방송용하고 이제 대화용하고는 좀 약간 차이는 둬야지. 지금 좀 전에 안내판에서 고흥 10경 중 7구경을 지나고 있다라는 안내판이 있었고요. 아, 이게 해안도로입니다. 해안도로.
확실히 근데 섬에 오니까 조용한 느낌이 좀 들어요. 하동이나 이런
아, 이럴 때는 사실 운전하는 사람보다 옆에 타 있는 사람이 눈은 호강하네, 확실히.
데 끊긴 게. <laughs>
<laughs> 하여튼 뭐 똥손은 똥손이야. <laughs> 일단은 여기까지 가다 차를 다시 돌리더라도.
내려서 한번 찍어주세요.
네. 아니, 출발하는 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예상하는 또 누구나 다 예상하는 또 <laughs> 아이고 가는구나 가는구나 예상하는 대로. 차가 이렇게 슬금슬금 가면서 태울까 말까는 좀 뭔가 신선하게 가야지. 아니, 그건 또 아니지. 아니, 저기 해수욕장에 사람들 많은데?
많아요? 가볼까요?
아니, 또 사람들이 있다니까 또 강남에 파티할까봐. 아이고 진짜 거리두기 하기 위해서 해수욕장을 꼭 찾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 되겠다. 혼자 두기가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없어. 드라이브 하기 너무 좋아.
차도 없고, 그죠?
자, 저희가 몽돌 해변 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근데 꼭 우리 또 김 기사는 다른 것보다
또 어디든 가면은 길이 다 있죠.
해변을 꼭 피해서 지금 가고 있다는 느낌이죠. <laughs> 아니, 천천히 가. 그리고 아니 뭔가 좀 영상, 아, 여기가 몽돌 해변인가요? 그럴 순 없죠.
아니라서, 야, 역시 누가 똥손 아니랄까봐. <laughs> 똥손 아니랄까봐.
미안해.
하면서 이렇게 관광객들이 오면은 또 지낼 수 있는 곳까지 운영을 같이 하시나 봐요. 그래서 좋은 곳들이 많네요.
카페도.
여긴 또 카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카페. 지금 정도 저희가 한 섬의 3분의 2 정도는 지금, 네, 지났죠.
오, 날라가요, 날라가. 바람이 세서.
영암을 지나고 있는데 이게 그림 같은 지금 노을을 보고 계십니다. 자, 아이고.
도착.
자, 무사하게 저희가 지금 함평에 도착을 했고, 함평의 사거 지점 하나로마트로 가서 저녁에 먹을 수 있는 음료나 간단한 간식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화로 포장했던 거.
아직 공장하려고 그러는데.
아, 예, 뭐 천천히 해주시면 돼요, 지금. 맛있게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야? 난 여기라고 하면 좀 무서울 것 같아. 좀 전에 사람도 없었는데 불이 켜졌어. 봐, 지금 봐. <laughs> 사람이 없는데 불이 켜지잖아, 지금 계속. 반갑습니다. 괜찮아? 머리가 좀. 이 또 컵에 다 그런 게 있죠. 이제 뭐냐면 그 태양이 또 에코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풀로 부른다는 걸 상상조차 못하는 노래지. 왜냐하면 라스베가스에서는 그냥 혼자 나를 감싸며 나의 사랑이란 걸.
아, 그렇게.